네, 안녕하세요. 일사입니다. <clears throat> 목이 맛이 갔는데요. 스프런키 페이즈 6입니다. 저도 이 모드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. 캐릭터가 많이 무섭습니다. 믹스한 거는, 오씨 깜짝이야. 믹스한 거는요, 엘마스터에 올라갈 예정이고 그렇습니다. 이번에는 캐릭터 알아보는 시간. 오씨 깜짝이야. 이놈 뭐야? 오, 얘랑 좀 어울리겠다. 사실 조금 해봤습니다. 오늘 겁나 부조하구만. 오. 그러면 본편에서 만나요.